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트라빈컬 끝장전을 마무리할 생각인데 현재 저의 고급룬 보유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영끌을 하면 수수 하나는 맞출 수 있는 상황이고 자룬이 나와준다면 수수와 무공까지 완성할 수 있어요. 자룬이 하나 더 나온다면 불사조까지 가능하고요. 개인적으로 수수와 무공까지는 완성하고 싶기 때문에 최소 자룬을 획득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트라빈컬 천이백 회를 돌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천이백일 회부터 이천 회까지 쭉 달려보겠습니다. 트라빈컬 끝장전 그 마지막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검투사의 재앙, 레거시명으론 글래디에이터의 베인이었죠. 빙결방지에 방어력도 괜찮은 편이라 초반 용병이 사용하기 나쁘지 않습니다. 혹은 피해 감소 옵션을 이용하는 세팅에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청량한 소리와 함께 말룬 좋네요. 이 룬소리 못 들은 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그리웠습니다. 오, 고대 부적 두 개 획득한 게 둘 다 스킬참이 나왔습니다. 이런 적은 처음인데요. 스킬 피참이 아니어서 가격이 그리 비싸진 않지만 변신참, 냉기참 모두 수요는 존재합니다. 이야! 오늘 그냥 되는 날이네요. 베르 초반 직득 성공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수루만 나와도 제가 수수무공을 모두 맞출 수 있거든요. 지금 칠백오십이 회 남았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아, 진짜 이제 마무리 돼가네요. 아, 또 왜 이러실까? 요새 뭐 서버 문제 있나봐요. 자주 문전박대 당하고 있습니다. 예전 레거시 시절 렐름다운을 경험하신 분들의 마음이 공감되네요. 풀룬, 소리 나오는 룬 중 최약체지만 뭐 그래도 소리 자주 들으니까 기분은 좋네요. 삼 그림자 함율이 나왔습니다. 이건 어서로 상점런을 할 때 폭발적인 속도 스킬 레벨을 높이기 위해 사용할 수 있죠. 이와 비슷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삼 그림자 삼십 달러 뚜껑의 경우 판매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수요가 높은 건 아니라서 그리 비싸진 않고요. 육 피 사소피가 <laughs> 야, 그래도 나름 피갑이 나오긴 했네요. 이게 생명력이 하도 낮으니까 갑옷 색깔이 변하지를 않았습니다. 피가 높게 붙은 경우엔 갑옷 색깔이 빨갛게 변하죠. 십일 팔에 오 피참. 아, 십오 피 정도만 붙어줬어도 훨씬 괜찮았을 텐데 아쉽네요. 그래도 레지 으뜸으로 붙은 부적은 저장해야죠. 에테 블랙혼, 용병 슬타 세팅을 하는 경우 사용하죠. 특히 바알을 상대하는 경우 대상 감속을 걸어주면 텔포를 캔슬할 확률이 높아져서 좀 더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번개 흡수가 있어서 버닝소울을 상대할 때 생존율도 높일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보통 용병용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에테 매물의 경우 약간의 시세가 존재합니다.
이백이십 월에 십칠 민첩, 애매한 중급 레이븐이 나왔습니다. 지금 크래프트용 보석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팔아서 자수정이나 사야겠습니다. 서슬돌기, 나름 이것저것 옵션이 붙긴 했지만 영혼이란 개사기 runeword 덕에 사실상 거의 쓸모가 없는 아이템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아이템의 옵션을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runeword가 집착 아닌가 싶어요. 시버브 아뮬, 세트 목걸이 지뢰 중 하나죠. 하지만 구 레벨 피케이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피마나가 낮고 피케이 시간도 긴 편이라 이 시버브의 생애와 마쟁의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콜렐 아래까진 좋았지만 파래가 박살난 콜라파 부츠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달려도 안 붙긴 했었네요. 여담으로 저는 사이다가 아니라 콜라파입니다. 콜라 중에서도 제로코카를 제일 좋아합니다. 하하, 아 죄송합니다. 삼맥 십오 홀에 십일 피, 드디어 삼맥이 붙은 맥월의 비참이 나와줬네요. 정말 삼맥 붙은 맥월의 비참 보기가 어렵습니다. 이거는 판매한다면 그래도 한 백수룬 정도는 받지 않을까 싶네요. The Stone of Shoulder, 조덜린 딱 나와줬습니다. 캐스터 최고의 반지 아니겠습니까? 일 스킬과 마나 올려주는 게 정말 달달합니다. 물론 퓨리씨는 보통 레이블링과 듀얼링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걸 쓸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나 피마법을 다른 데서 챙긴다면 퓨리신이 조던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보급형 마라탕 마이모크가 나왔습니다. 이로써 트라빈컬 끝장전 중 유니크 아미를 총 여섯 종류 획득했네요. 지금까지만 해도 역대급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푸른 서슬, 보통 신라세라 많이 부르는 아이템이죠. 이게 퀄리티 레벨이 팔십칠인 단 세 개의 아이템 중 하나인데 원래는 트라빈컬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의회원의 레벨이 낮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킹과 테로전이었기 때문에 볼 수 있었네요. 야, 탈라샤 모가지 진짜 오랜만입니다. 제가 이번 시즌 세트 목걸이를 최소 이백 개는 깠을 텐데 탈목이 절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결국 시즌 막바지에 인사치레는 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트라빈컬에서 탈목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기본적으로 목걸이 드랍률이 높은 장소이다 보니까 그만큼 탈목이 나올 확률도 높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획득한 탈목의 절반 이상은 다 트라빈컬에서 먹었습니다.
똥코잔 똥내가 진동을 하네요. 그래도 유니크 아밀을 종류별로 모으고 있는 중이니까 지금은 괜찮습니다. 근데 똥코잔 치곤 되게 늦게 나오긴 했어요. 하이로드를 오히려 먼저 먹었죠. 어? 안돼!
A few moments later.
이십삼 홀레 마라. 이로써 유니크 아밀 총 여덟 종류를 획득했습니다. 부디 이게 역전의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일단 트라빈컬 파밍이 망하고 나서 하루가 지난 상황이고요. 제가 세팅을 어떻게 맞출지 열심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원래는 난도질 도끼와 용병 무공을 사용하는 퓨리씬 세팅을 하려 했는데 그지 같은 룬이 나왔기 때문에 역병 퓨리씬으로 노선을 선회하기로 했습니다. 아, 자룬 두 개가 대신 나왔으면 진짜 끝난 건데 막판에 이게 꼬여버리네요. 진짜 죽을 맛입니다. 아무튼 지금 소집, 수수, 역병 이 세 가지 루너들을 직작할 생각이고요. 바로 소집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오더 너무 애매한 수치가 나왔는데요. 느낌이 뭔가 쎄한데 일단 다음 수수 직작 가보겠습니다. 어, 이게 뭐야! 직작이 다 박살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역병을 위한 발판이라 생각하겠습니다. 오케이. 역병은 다른 건 제가 바라지 않을게요. 딱 이 스킬만 떠주면 됩니다. 다른 옵션은 여그뜸이 나와도 전혀 상관없거든요. 스킬만 딱 이 스킬 바라보면서 마지막 직작 가보겠습니다.